17 영숙은 계속 물어보잖아. 계속 듣고 싶은 대답이 있다면서 계속 6기 영수님한테 계속 물어보잖아요. 내가 마음을 접을 그 명분을 빨리 받기를 원하는 거지. 아직도 상대방한테 미련이 있는 여자들이 애인 사이끼리도 내가 이 사람한테 미련이 아직 있어. 근데 좀 정리를 하고 싶어. 근데 내가 이 사람한테 헤어지자고 말하기가 좀 그래. 그러면은 상대방이 좀 나를 차주기를 바라는 거 있잖아. 그러면은 내가 좀 기분이 홀가분할 것 같아. 차라리. 차라리 까이는 게 나을 것 같은 거 있잖아. 그럼 내가 차라리 홀가분할 것 같아. 내가 이 사람한테 나는 너 싫어 이러면 괜히 그냥 찝찝해. 이 사람은 나한테 마음이 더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괜히 내가 그냥 이 사람을 버리는 것 같은 느낌? 나도 이 사람한테 좀 미련이 있잖아, 아직은. 그러니까 이 사람이 나를 어느 정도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 모르는 상태에서, 미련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아, 좀 그냥 우리는 아닌 것 같은데 그냥 헤어지는 게 맞나? 이런 생각이 들 때 있잖아요. 이럴 때는 차라리 내가 뭐 버림받는 게 낫다고 생각이 들잖아요. 내가 성급히 찾다가 이 사람이 나를 좋아하는 거였으면 어떡해. 많이 좋아하는 거였으면 너무 그러면은 나중에 후회를 할 거 아니야. 차라리 이럴 때는 차이는 게 낫잖아요. 그러면은 확실히 정답이 나온 거잖아. 우리는 아니었다. 우리는 아니었다. 그런 마음이 홀가분하잖아. 그쵸? 그것처럼 지금 17 영숙은 조금의 미련이 있고 조금의 희망이라도 가지고 계속 6기 영수한테 대답을 바라는 거예요. 제발 대답을 해달라고. 내가 듣고 싶은 대답이 있다. 대신 근데 그 대답이 기왕이면은 차주는 걸 바라는 거지. 왜냐면 이 남자의 하는 행동을 봤을 때 좀 마음에 안 들어. 그래가지고 이 영수님한테도 얘기를 하는 거예요. 빨리 나를 좀 아니라고 얘기해줘. 나는 아니다. 15 현숙이 좋다고 나한테 빨리 말을 해줘라. 그래야지 내가 마음 편하게 접을 거 아니냐. 그 말을 빨리 듣고 싶은 거야. 6기 영수한테 빨리 결정을 해달라. 그 말을 해야죠. 그래갖고 빨리 듣고 내가 빨리 접고 싶은 거야. 내 마음이 그래야 편할 것 같아. 근데 말을 안 해주니까 지금 짜증이 나는 거죠. 이미 17기 영숙님도 이제 인내심이 많고 많이 이제 기대를 하고, 그리고 17기 때도 영수한테 끝까지 영수가 자기를 선택을 안 했어도 끝까지 이제 가고 고백을 할 정도로 내가 좋아하는 남자한테는 진심으로 끝까지 가는 여자기는 하잖아요. 끝까지 미련을 가지고 가는 여자잖아. 그러니까 지금도 6기 영수가 15 현숙을 좋아하는 것 같은데도 희망이 거의 없는 것 같은데도 계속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잖아. 또 끝까지 대답은 들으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니라는 확답을 듣고 접고 싶은 거야. 내가 그냥 짐작만으로 내가 내 마음을 접기에는 너무 아까운 거 있잖아요. 17 영숙은 그래요. 끝까지 그냥 가보고 싶은 거? 그런 여자예요. 17 영숙은. 이 남자의 대답을 듣지 못하면은 이 남자를 그냥 선택할 수도 있을 것 같은 거? 17기 때 그랬잖아. 그럴 바에는 빨리 대답을 듣고 그냥 빨리 포기하는 게, 포기라기보다 빨리 그냥 이 남자 마음을 알고 내가 선택을 안 하는 게 마음이 편하잖아. 빨리 그냥 대답을 듣고 싶은 거지. 악순환은 피하고 싶은 거야. 그래서 빨리 얘기를 해달라고 하는데 안 해주잖아. 6기 영수가 미쳐버리는 거지. 근데 6기 영수가 자꾸만 아리까리하게 대답하면은 17 영숙도 그냥 접을 것 같아요. 짜증나서 더 접을 것 같아. 그러니까는 대답을 안 해주는 것도 그런데 그렇게 하면 기분이 나쁘지. 영상 재밌게 보셨어요? 구독은? 구독 지금 눌러. 지금. 지금이 누를 때야. 빨리 눌러. 지금 누르고 가는 거야.